아, 이거 will을 써야 되나 be going to를 써야 되나? 아, 머리 아파 죽겠네.
야, 그냥 아무거나 써. 근데 may, might는 안 쓸 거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앤주마 부탁해 두 번째 비디오예요. 저는 앤이고
저는 제이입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앤주마 부탁해's first video. We read all of your comments, so at the end of this video, we added some more 무성음, 유성음 examples for you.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은 문법편입니다. 오늘의 레벨은 초급이네요. 한국의 시제는 영어처럼 간단히 단어 선택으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고 표현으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한국 분들한테는 어떤 표현을 써야 할까 어려워요. 그래서 좀 더 편하게 미래 시제를 회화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앤주마 부탁해. 먼저 문장을 미래로 만드는 구성품을 봅시다. 일단 will이 있겠죠? 그리고 be going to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가 가장 익숙한 표현일 거예요. 하지만 may, might를 잊지 맙시다. 한국 분들은 그냥 may, might를 아마라고만 이해하실 텐데 may, might도 미래를 표현하는 조동사입니다. 그런데 이 모두들이 어떻게 다를까요? 다 집어치워요. Will, be going to 중에 그냥 아무거나 써도 의미가 전달이 돼요. 이제부터 제가 이 표현들의 차이를 설명해 줄 텐데 이것들을 이해하신다면 더 자연스러운 영어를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무슨 표현을 쓸지 고민하다가 아무 말도 못하는 게 제일 부자연스러워요. 어떠한 표현이라도 쓰는 게 익숙하신 분들은 저의 설명을 이해하고 미래를 말해봐요. 자, will 이 명사로 있는 것이 아시나요? 명사로 will은 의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의지를 담은 약속을 하거나 의지를 보여줄 때 will을 써요. 예를 들어서
I think someone's here.
I will get the door. 라든지
And Antoine poops here.
Ugh, I will pick it up. 이런 경우들은 내가 문을 열겠다, 그리고 내가 이걸 주워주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그 상황, 즉시 뭔가 할 것을 얘기할 때 대부분 will을 쓰는 이유예요. 그리고 회화를 할 때는 I will 보다는 I'll을 많이 쓰니까 듣기 할 때 조심하세요. 예를 들어서 I'll get the door. 그리고 먼 미래를 얘기할 때도 의지가 담겨 있는 문장이 있기 때문에 be going to 보다는 더 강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꼭 하겠다라는 약속의 의미가 있죠. 야.
Someday I will destroy you.
그래서 영화의 악당들이 나쁜 일을 할 때 will을 많이 쓰는 이유예요.
I will not look for you. I will not pursue you. But if you don't, I will look for you. I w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
미래에 할 일을 뭔가 계획한 것을 쓸 때는 be going to를 씁니다.
그래서
What are you going to do tonight?
I'm going to be somewhere you're not. 이렇게 계획을 묻는다든지 아니면 내가 하려고 했던 일을 할 때 써요.
I am going to go to the gym.
I am going to see a movie. 제가 처음 be going to 표현을 배울 때 go가 두 번이나 있어서 혼란스러웠다고 하네요.
하지만 be going to는 그냥 미래형 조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그리고 회화에서는 be going to를 be gonna로 발음을 하기 때문에 듣기 할 때 주의해요. I'm gonna go.
You're gonna go.
자, be going to 하면 계획이라고 꼭 생각하세요. 이제 두 가지 표현의 차이를 조금 이해하셨나요? May와 might도 미래의 표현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아직 마음이 정해져 있지 않을 때 써요. 그래서 누군가가 미래의 약속을 물어볼 때 잘 모르겠으면 may나 might를 쓰면 돼요.
And what are you gonna bring to the party?
I might bring wine or I might bring something else.
이 경우에는 제가 와인을 들고 갈지 확신이 없는 경우에 쓰는 거예요. 회화에서는 미래 표현에 may를 거의 안 씁니다. May는 좀 더 공식적인 상황에서 써요.
Oh, sorry.
Oh, I'll pick it up. Jay, we ran out of gochujang.
Again, I'll go get some now.
Thank you.
Hey, N, where are you going?
I'm going to buy gochujang. We ran out last week and you didn't buy it. This winter, I'm going to work out a lot for next summer.
You say that every year.
No, this year I will work out.
Then you will.
지난 시간에 정말 중요한 예제를 빼먹은 것 같아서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을 못 보신 분은 이곳을 클릭해서 지난 영상을 확인하시길 부탁드릴게요.
이거 많이 쓰는 단어죠?
Is, is.
지난 시간 강의를 잘 들으셨다면 뭐가 잘못된지 아시겠죠? Is가 아니라 is예요. Is.
This is an apple.
제가 this와 is 다 잘못했네요. This is. This is. 이렇게 말해야 돼요.
I have an apple.
여기도 제가 I와 have 둘 다 잘못했네요. I have, I have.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I는 중요한데 I가 아니라 I 이렇게 한 글자로 발음을 해야 해요. I, I, not I.
한국 분들은 무성음이 상대방한테 안 들릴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걱정 마세요. 저희 다 들려요. 오늘은 영어를 좀 더 자연스럽게 표현하기 위한 미래 시제를 배워봤어요. 영어 초보분들은 will 이나 be going to 한 가지만 정해서 주구장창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영어 실력을 올리기 위해 이렇게 섞어서 써보는 건 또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구독은 강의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Bitch, 나는 solo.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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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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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